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얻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 <coughs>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하니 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시편 구십팔 편.
시편 구십팔 편 일 절에서 삼 절. 찾으신 하나님 말씀 함께 했습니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 그는 기이한 일을 행하사 그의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음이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구원을 알게 하시며 그의 공의를 온 나라의 목전에서 명백히 나타내셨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집에 베푸신 인자와 성실을 기억하셨으므로 땅 끝까지 이르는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아멘. 아, 오늘 시인은 누구인지 구체적으로 어, 언급은 없습니다. 없지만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에 관하여 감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있어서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 그러면 새 노래는 뭐냐? 새 노래. 새롭게 만들어서 부르는 노래냐? 아니면 새로운 마음으로 부르는 거냐? 그래서 여기도 몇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 찬양해야 할 이유 몇 가지 있는데, 새 노래는 어, 새로운 마음, 구원받기 전과 구원받고 난 다음. 구원받고, 어, 구원받기 전에는 아무렇게나 지휘자에 따라서 그냥 부르자 그러면 부르, 불렀지만, 이제 구원을 받고 나면 자기 자신이 하나님에 대해서 찬송, 찬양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생겨집니다. 그러면 자기도 모르게 찬송이 입에서 나오는 것이죠. 여러분, 찬송은 입에서 나올 때 그 부르는 가사 그리고 곡, 그게 전부 다 부르지는 못해도 그러나 조금씩 조금씩 그 마음에 감동이 있을 때 본인의 마음에서 그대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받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드려지는 찬양이 새 노래다. 또 새 노래의 의미는 새로운 언어, 우리로 말하면 방언이 되겠죠. 새롭게 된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백성들에게 있어서 구원받은 백성들이 방언으로 찬양한다. 이것도 새 노래다.
세 번째는 어, 새로운 행위의 노래입니다. 이것은 어, 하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전인격적으로 내 마음을 하나님 앞에 토로하는 것, 내어놓는 것, 감사하는 것, 기쁨이 있을 때, 어, 이런 마음이 있을 때 우리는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해라. 그러면 핵심적인 단어가 뭐냐? 중생한 자, 하나님의 백성이 된 이후, 하나님의 백성이 된 이후부터 시작해서 부르는 찬송이 새 노래다. 그럼 우리는 이 새 노래를 매일 부릅니다. 매일, 매 순간, 또 어떨 때는 지나가다가도 길을 걷다가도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토로하고 내 마음에 갖고 있는 정서, 내 마음에 갖고 있는 인격, 내 마음에 갖고 있는 지금 처해져 있는 그 모든 상황들을 하나님 앞에 한마디로 툭툭 내어놓는 이 자체가 우리는 새 노래가 되는 것입니다. 구원받기 전에, 하나님을 알기 전에, 하나님을 믿기 전에, 하나님이 나의 구원자가 되기 전에 부르던 노래는 세상 노래입니다. 세상 노래. 세상 노래는 그저 사람이 사랑을 하고 고백을 하고 슬프고 외롭고 괴롭고 뭐 이런 노래들만 유행 따라 불러지는 것이지만, 그러나 사람이 구원받고 나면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 새롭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찬양이 뭐냐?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다. 그러면 새 노래로 찬양하는 이유 몇 가지를 들어서 오늘 이 시인은 우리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일 절 말씀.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 그는 기이한 일을 행하사 그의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도다. 여기 기이한 일, 이건 기적입니다. 기적. 사람들이 상상할 수 없는 기적. 말을 다시 풀어서 설명하면, 그는 하나님은 기적을 행하셨기 때문에, 이 기적이 뭐냐? 우리 인간을 구원해 주시던 기적. 꼭 뭐 아픔에서 질병에서 해방받는 이것만이 아니라 우리가 죄에서 구원받게 하셨던 그 은혜, 그 은혜, 그 같은 기적, 그래서 예수를 믿지 않는 것이 불신이다 라고 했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가장 잘하는 것은 예수님 믿는 것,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그래서 우리는 이런 기적 같은 일을 하나님이 행하셨는데 그분은 오른손으로 그리고 거룩한 팔로 나를 구원해 주셨다. 나를 구원해 주시는데 누구를 위해서? 내 자신이, 인간 자신이 아니고 하나님 자신을 위하여 우리를 구원을 베풀어 주셨다. 이게 바로 의로운 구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이 죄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던 이 은혜, 이것은 내 자신, 내가 하나님 앞에 선택받은 것은 하나님이 나를 좋아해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면서도 너는 내 거다 라고 불러주셨던 그 은혜가 자기를 위하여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 하나님으로부터 구원받은 우리 백성들은 하나님께 찬양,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해라. 이게 첫 번째다. 자, 두 번째 이 절, 여호와께서 그의 구원을 알게 하시며 그의 공의를 뭇 나라의 목전에서 맹백히 드러내셨도다. 이제 구원받은 백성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들려 들어야 될 찬양. 그전에는 뭐 내 입에서 나오는 대로 막 불렀다면 이제는 야, 내가 이런 찬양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싶다. 내 마음이 하나님께로 가는 것. 내 마음만 가는 것이 아니라 내 인격이 하나님께로 가는 것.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이 구원받은 백성, 공의를 문나라 목전에서 나를 맹백하게 하나님이 나타나는 증거다. 자, 우리가 찬양을 드리고 나면 내 마음에 무슨 생각이 드느냐? 아, 잘 불렀다. 참 감사하다. 하나님, 내 마음이 이것입니다 라고 토로하는 그 마음이 있을 때 하나님도 그래, 내가 너의 마음을 알고 있다. 다 내 것이지만 내 것은 하나도 없다. 다 하나님의 것이다. 내 것은 아닙니다 라고 하는 이상무가, 이성우 집사님이, 아, 그분의 참 글이 우리 한국인들의 마음을 참 많이 울렸던 사람이에요. 그분 남편은 서울 어, 그 삼성전자의 아주 과장인가 그렇게 높은 자리에 있으면서 삼십 대 후반에 암이 걸린 거예요.
암이 걸려서 참 호화로운 집, 빌딩 같은 집, 침대도 뭐, 어, 좋은 침대, 뭐 밥그릇도 금밥그릇 이런 거 다 호화로운 궁궐 같은 사람을 살다가 어느 날 갑자기 암이 툭 걸리니까 병원 신세를 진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가 적었던 내용이, 자, 우리 집에는 침대도 좋은 침대다. 그런데 내가 거처하는 침대는 한 평도 안 되는 간이 침대다. 내가 먹을 때, 밥 먹을 때 금수저를 먹고 좋은 그릇으로 밥을 먹었는데 지금 여기서 먹는 것은 플라스틱 한 쪽배기 같은 그릇이다. 자, 이런 글들이 우리의 마음을 감동시킨 거예요. 그래서 그는 마지막 이런 얘기합니다. 하나님, 나사로도 살려주시는데 하룻밤 자고 나면 하나님 내 남편이 살아서 뚜벅뚜벅 걸어 나오게 해 주십시오. 참 우리 마음을 감동시키는 글들이에요. 그분의 글은 지금도 남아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원받은 백성이 언제냐? 하나님으로부터 인격적으로 만나고 난 다음에 그 찬양은 남들이 알 수 없는 내 마음의 모두의 표현입니다. 구원의 정의, 공의의 정의 우리에게 명백히 드러나도다. 자, 세 번째, 하나님 앞에 찬양 드려야 될 이유 삼 절. 그가 이스라엘의 집에 베푸신 인자와 성실을 기억하셨으므로 땅 끝까지 이르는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하나님의 성실, 인자하심으로 하나님이 기억해 주셨다. 누구를? 삼 절에 그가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집에, 이스라엘의 집. 오늘날 하나님이 우리의 집도 여러분의 집도 알고 계십니다. 우리 가족들도 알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의 기억이 뭐냐? 성실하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좋은 것도 기억하시지만 나쁜 것도 기억하십니다. 그런데 언제 이 나쁜 기억이 사라지느냐? 내 마음에 예수님을 고백하고 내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죄사함 받을 때, 그때 하나님은 너희의 나쁜 것을 다시는 기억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에 있는 동안에 하나님의 기억 속에 있다는 것 감사, 또 내가 나쁜 것 지워주신 것 감사, 그렇게 사는 것이 이 땅에 있는 동안에 참 즐겁게 구원받은 백성으로 사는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의 기억 속에 있다는 게 참 행복입니다. 이 행복, 하나님 나를 기억해 주셔서 감사하다. 하나님은 기억 상실증에 걸린 것이 아니다. 하나님은 한번 선택해 주셨으면 영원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받은 오늘날 우리들이 마지막 천당 가는 그날까지 우리를 보호하시고 천당에 가서도 우리에게 면류관 주실 것을 준비하고 계신 그분 앞에 감사하는 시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네 번째, 하나님을 찬송해야 될 이유. 오 절 수금으로 여호와를 노래하라. 수금과 음성으로 노래할지어다. 나팔과 호각 소리로 왕이신 여호와 앞에 즐겁게 소리칠지어다. 찬양은 억지가 아닙니다. 억지가 아닙니다. 자원입니다. 우리가 예배하는 감사도 절대로 억지가 아닙니다. 구약시대 때 백성들에게는 하나님 앞에 죄사함 받기 위해서 짐승을 드리고 양을 잡아드리고 피를 드렸지만 신약시대는 예수님이 대신하여 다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분을 믿기만 믿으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이 구원의 기쁨은 즐겁게 소리치는. 아이고, 하나님 또 찬송해야 됩니까? 아이고, 하나님 또 예배해야 됩니까? 우리의 마음이 그럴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즐거운 것은 자원하는 마음, 정말로 기쁜 마음 즐겁게 부를 때 하나님이 그 찬송을 받으신다. 자, 다섯 번째, 팔 절 여호와 앞에서 큰 물은 뭐하고 박수를 치고 산악이 함께 즐겁게 노래할지어다. 그가 땅을 심판하러 임하실 것이미로다. 그의 의로 세계를 판단하시며 공평으로 그의 백성을 심판하시리로다. 자연 만물이 하나님을 찬송한다. 여러분, 바닷가에 있는 파도는 잔잔하면 사람들이 마음은 잔잔해지지만 그러나 바닷가에 가서 보는 느낌은 하나도 없습니다. 뭐가 쳐야 됩니까? 파도가 확 칠 때 와, 멋있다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이, 이 시인은 뭐예요? 하나님이 박수를 치신다.
태풍이 불고 바람이 불면 우리는 죽을 지경인데 하나님은 좋아요. 왜 좋아라고 하느냐? 여러분, 과일도 떨어질 놈은 다 떨어져. 마지막까지 붙어있는 놈이 성공한 자예요. 여러분, 교회도 그렇습니다. 교회도 여러분 섬기는 교회에서 마지막까지 붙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기 전까지. 이런 사람이 뭐예요? 신앙의 성공자예요. 힘들면 여기 갔다가 조금 마음이 부딪히면 저기 가고. 여러분, 세월이 뭐 몇 년 몇 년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 마음에 담고 있는 본 교회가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의 교회는, 본 교회는 주사랑 교회입니다. 마지막까지 최후의 일과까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믿음으로 사는 자들에게 새 노래로 찬송하라고 했습니다. 구원받은 백성들이 마음에 감사와 자원하는 마음으로 찬양을 드릴 때마다 우리 아버지 찾아오셔서 우리의 마음도 쓸어주시고 우리 아픈 것도 만져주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마음의 소원을 드릴 때 응답해 주신 그 하나님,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찬송하오니 주여 오셔서 나에게 필요한 모든 것도 채우시고 인류가 필요한 것도 채워주시고 온 우주 공간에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거룩한 주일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이 주일 주셨던 이 은혜 마음에 기쁨을 누리고 감사하고 또 승리하는 즐거움과 행복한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우리 성도들 구원의 새 노래로 하나님께 마음껏 찬양하며 감사하며 영광 돌릴 때 우리 아버지 찾아오셔서 우리 모두의 예배를 받으시고 하늘 문을 여셔서 이 땅에 필요한 모든 것 하나님 가정마다 교회마다 개인마다 이 인류에 채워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주일학교와 또 중고등부와 대학부와 각 부서들마다 봉사부와 성가대와 찬양대와 하나님 나라 위에서 구석구석마다 돌보며 정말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는 귀한 종들에게 주님 위로와 복을 더하여 주시고 등단에서 기도할 장로님의 기도를 들으시고 온 성도들과 함께 기뻐하며 감사하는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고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이렇게 떠드리겠습니다.